좀 요즘에 좀 저희 쪽에 그 많은 문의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한 이백만 원대 좀 가성비 좀 좋고 뭐 이런 차 없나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고 또 실제로 방문해서 많이 이제 구매하시는데 이렇게 호응이 좋을 줄 몰랐네요. <laughs> 저 최근에 얼마 전에 올라왔던 오피러스도 프리미엄도 프리미엄 오피러스 얘네는 그냥 그 국가에서 상을 줘야 돼. <laughs> 어쨌든 아 그래서 여기는 저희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에서 촬영하고요. 오늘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따뜻하고 너무 따뜻한 걸 이제 넘어서 피디님도 그렇고 너무 덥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이제 이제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더위와의 싸움이 시작이 됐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 장만하셔야 될 차가 있겠죠. 이백만 원대 추천될 차 바로 뉴 오피러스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식이고요. 십칠만 주행했습니다. 삼삼공이고요. 체인벨트입니다. 색깔 블랙 컬러 색상 차량이고 가격 백구십구만 원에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저희 쪽에 이제 벤츠 사가셨던 분이 이제 판매를 하고 가셨는데 잘 타고 계실라나 모르겠네요. 좀, 그 좀 우여곡절이 좀 많아서 <laughs> 좀, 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하여튼 뭐 안전운전 하시고 예, 좋은 일 많이 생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 요즘에 또 댓글을 한동안 안 읽었더니 또 한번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번에 만족도 일 위 뭐 이렇게 해서 한 차가 있었는데 어, 그 벤츠 E클래스였죠. 이제 문영호님이 이렇게 했습니다. 총알만 있으면 당장 사고 싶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요. 네, 한경호님이 개그 채널 보다가 기다리게 된 차- 어? 그래요? 네, 유튜브를 몇 번 새로 고침 눌러보는지 모르겠네요. 크크. 조금 더 노력해 주시면 저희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조금 더, 네, 마음에 들어요. 네, 제, 개, 제 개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이 없는데. 아, 어쨌든 네, 펄스님 앞대. <laughs> 크크크. 예, 맞아. 그러니까 뭐, 모습이 달랐죠. 엘리델님이 이 분 사십 초에 문콕 하나 더 있네요. 아, 제가 지금 그건 못 봤네요. 김삼층님, 아, 안녕 마이카다. 음, 감사합니다. 임영훈님이 색깔 참 마음에 드네요. 좋은 차 소개 감사해요. 예, 저도 감사드립니다. 송용호님, 아, 안녕 마이카 점점 빠져들고 있습니다. 묘하게 궁금해지는 이유는 물음표 크크. 어, 이분 근데 제가 프로필 사진을, 예, 저희 채널 사진을 봤는데 되게 멋있으세요. 이게 실제인지 모르겠지만 송용호님 어, 되게 멋지십니다. 나이츠님이 수리비 장난 없겠죠? 물음표 물음표 힝힝. 당연하죠.
<laughs> 당연한 얘기. 얄리코니, 야, 차가 참하니 좋아요. 전차주분이 차사랑이 그대로 전해오네요. 흥. 얄리코니님은 진짜 제가 나중에 표창장을 하나 만들어서 <laughs> 모든 영상마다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너무 댓글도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박철성님이 십육 년식 소렌토 이 점 이 사륜 스페셜 해주세요. 저희 지금 어 그 그렇지 않아도 이제 차량은 이제 이렇게 댓글 많이 남겨주신 분들이 꽤 이제 더 누적이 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만들지를 컨텐츠를 곧 제작할 예정이니까 좀만 기다려주시면은 이제 신박한 소재의 컨텐츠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병권님 점, 저도 점. <laughs> 엔돌핀, 엔돌핀 티씨엔 팔이육이 중고차 유튜브 영상 중에 믿음 중고차하고 안녕마이카 두 곳이 제일 신뢰가고 가격이 정직함. 예, 믿음 중고차 아니에요. <laughs> 저희가 더 <laughs> 아닙니다. 믿음 중고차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믿음? 최화철님 따봉 했어요. 저도 따봉입니다. 네. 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바로 뉴 오피러스인데 요거 진짜 옵션도 되게 괜찮고, 아, 근데 좀 안타까워요. 이분이 요 차를 좀 너무 좀 과도하게 좀 비싸게 주고 사신 게 좀 있어서 좀 얘기하다가 마음이 좀 많이 아팠습니다. 다음번에 할 때는 이렇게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다이렉트 거래식으로 하셔야 이게 좀 크게 이제 좀 그 피해, 피해 금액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것도 좀 적고, 좀 약간 지나가다가 시흥 뭐뭐 단지에서 이렇게 뭐 충동으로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근데 헤드라이트 상 지금 딱 세 차 정도만 하고 왔거든요. 뭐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근데 헤드라이트 상태 상태 양호하고요. 그릴이나 뭐 이런데 전체적으로 양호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투톤, 이제 그 당시에도 많이 했지만 지금은 이제 사실 이런 컬러가 잘 안 나오죠. 근데 이제 투톤 컬러에 이게 이제 보시면 이게 마이바흐 휠을 좀 따라한 것 같긴 하거든요. 원래 이게 휠이 이런 게 없던 것 같은데 요게 조금 되게 좀, 어, 이쁘고요. 쭉 보면은 좀 그 좀 차가 좀 돼서 어, 생활 스크래치는 좀 있습니다. 네, 타이어도 지금 현재로서는 옵티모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더는 타셔도 돼, 아, 더 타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 군데군데 제가 육안으로 그냥 포인트만 이렇게 이런데 문콕 같, 아, 문콕이 아니라 이렇게 붓터치 같은 거 좀 보이고, 뒤에 또 한국 타이어네요. 뒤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 뭐 크게 어 뭐 이제 손상되거나 부식이 되거나 찌그러지거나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지에이치 삼삼공 모델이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네, 트렁크 공간은 야, 여기 채우기도 힘들겠다. 왜 이렇게 넓게 넓게 만들어서 이게 사실 네, 트렁크 공간이 예, 여러분들 이제 짐을 많이 넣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양호한데, 사실 뭐 짐을 발로 별로 안 넣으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좀 그렇게 불필요한 공간일 수는 있겠죠. 그리고 쭉 이렇게 이쪽, 이쪽이 조금 있네요. 이쪽에 살짝 이렇게 이거, 이거 스크래치인데 그 우리 그 머리도 보면은 이렇게 땜 <laughs> 제가 봤을 때 전체적으로 지금 외관 상태 쭉 봤는데 휠 상태도 괜찮고, 어, 외관 상태는 이 정도면은 저는 양호하다고 볼 것 같습니다. 약 한 뭐 백 점 만점 중에 한 육십 점, 칠십, 칠십 점, 칠십 점 정도 줘도 될 것 같아요. 뒤에 좌석에 시트 상태 보여주시고 뒷좌석에, 어, 리어 커튼하고 리어 모니터도 다 들어가 있어요. 요런 부분 좀 체크 부탁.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쪽에 멀티미디어 할 수 있는 거, 짠, 짠, 멀티미디어하고 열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거 되어 있고, 오, 뭐야? 자동차가 또 있어. 자동차 한번 여기다 놔야지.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 한 번만 더 한번 보여주시면요. 네, 상태 괜찮죠? 상태 괜찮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예, 이렇게 버튼 시동, 예, 키는 메인 키, 스페어 키 둘 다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십칠만 딱 주행을 했네요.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뭐 핸들 이쪽에 리모컨하고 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이렇게 선글라스 케이스 슬라이딩에서 한번 어, 슬라이딩 할 수 있는 거 이것도 잘 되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 버튼, 오르간 페달, 이제 공기청정기는 센서 버튼, 이제 파킹 브레이크 해제 버튼이죠. 그리고 이쪽에, 어, 메모리 시트, 자동 접이식 미러, 오토 윈도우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열선 통풍, 조수석도 열선 통풍, 어, 이제 오피러스, 그다음에 프로토 에어컨, 브이디씨, 그다음에 이쪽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옵션들이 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옵션 쓰는 거는 어, 여기 이것도 이씨에스 버튼도 있네요. 이씨에스 버튼, 그다음에 후석에 이제 리어 커튼은 이런 버튼도 있고, 그러니까 이 당시에서는 아마 이게 거의 최상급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카메라는 좀 화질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조수석에도 walk-in이 들어가 있고, 요거 한번 켜지나? 이 파워 눌러라. 어, 뒤에도 나온다. 나오죠. 여러분들 보이죠? 뒤에도 리어 괜찮네요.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쓰시기에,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딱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어, 한 백구십구만 원 치고는 옵션이 거의 한 천만 원짜리 차량이랑 <laughs> 거의 비슷합니다. 자, 밖에 나와서 엔진룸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밖에는 에이치아이디 이제 순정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엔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쪽. 어, 육 기통 엔진이고요. 네, 지금 어, 차량이 어, 막 이렇게 오래 세워놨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차량을 막 들어오자마자 지금 딱 세차만 하고 바로 여러분한테 저렴한 가격에 추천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많은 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혹시 이거 말고 저는 좀 더 키로수가 낮고 키로수 프리미엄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저희 쪽에 안녕마이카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많이 있거든요. 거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안녕마이카 혹시 모르니까 안녕마이카 점 넷이에요. 하단 부분에 링크 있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안녕마이카 김종호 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